오늘 말씀은 에스겔 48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신학교에서 그 선지서들을 배워나갈 때 이게 이제 선지서들을 다 다루어야 되기 때문에 에스겔 하나만 그렇게 깊이 볼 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에스겔의 내용을 1장부터 48장까지 쫙 읽으면서 전체적인 몇 장부터 몇 장까지는 무슨 내용, 무슨 내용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해보니까 에스겔서의 전체 그림이 그려졌습니다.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 에스겔서를 보면서 몇 장부터 몇 장까지는 성전, 몇 장부터 몇 장까지는 땅 배분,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그림을 그린다면 뭔가 좀 눈에 더 들어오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, 또 그 가운데 회복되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언약을 베푸시는 것을, 소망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또 생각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. 자, 마지막 장인 48장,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. 너비는 25,000척이요. 25,000척이다. 그러면 그 앞에서 얘기한 대로 한 12km 정도 됩니다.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25,000척이요 너비는 10,000척이라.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5,000척이요 서쪽으로는 너비는 10,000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10,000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25,000척이라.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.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도를 다시 한 번 더 살짝 보겠습니다. 거룩한 땅의 구획인데, 자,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일 가운데 점처럼 보이는 것이 성소입니다. 성전. 그 다음에 그 주변이 제사장의 땅이고, 그 위에가 레위인의 땅이고, 자, 그 좌우는 이제 왕의 기업, 짙은 부분은 왕의 기업입니다. 자, 성전, 성소가 있고 성전이 있고 그 주변은 제사장의 땅.
그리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리라 그랬습니다. 왜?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, 다시 말하면 레위 사람들도 성전 안에서 주술을 행하고 우상 숭배를 할 정도로 타락했을 때에 사독의 자손들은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이지요. 그래서 이 어렵고 혼란한 시대에도 정말 믿음 지키기 어렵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성전 가장 가까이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것이고, 단처럼 배신하고 하나님 주신 직분을 소홀히 했던 사람은 은혜는 받지만 저 머나먼 곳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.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. 가장 거룩한 예물을 다루는 그런 사독의 자손이 된 것이지요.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몫을 주되 길이는 25,000척이요 너비는 10,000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25,000척이요 너비가 각기 10,000척이라. 자, 제사장의 땅 그 위로 이제 레위인의 땅이 나옵니다. 그들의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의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것임이라. 자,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거주할 땅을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은 함부로 다른 지파에게 다른 지파를 줄 수가 없습니다.